안녕. 나는 고흥지역 가이드 민주야. 내가 오늘 너희에게 소개할 곳은 소록도 중앙공원이야. 너희 혹시 소록도 들어본 적 있어? 중앙공원 입구에는 아름다운 타일로 이렇게 벽화가 꾸며져 있어. 어때? 여기는 검시실이야. 여기에서 한센병 환자들을 해부했대. 이 가운데 네모난 곳이 바로 검시대야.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감금실이 나와. 불법으로 한센병 환자들을 감금했던 곳이라고 해. 나는 여기가 마치 교도소처럼 느껴졌어. 약간 무시무시한 느낌이 들고 말이야. 너희들은 어때? 나와 같은 생각이 들어? 공원에 들어가면 공적비와 함께 한센병은 낫는다는 문구가 적힌 구라탑을 볼 수가 있어. 기회가 된다면 고흥에 있는 소록도 중앙공원에 와서 역사의 의미를 깨달아 보는 건 어떨까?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칠게.